네, 반갑습니다. 이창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어, 인천의 어, 간석 오거리역 근처 신축을 찾아 나와봤습니다. 자, 여기는 십사 층 건물에 세대수는 삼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. 주차는 일 층에 또 필로티 구조되어 있고, 네, 주차는, 주차는 백 퍼센트 공간 음, 나옵니다. 그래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자, 여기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게, 어, 간석 오거리역 도보로 일 분이면 지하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러분, 역세권은 가격이 좀 높아요. 근데 하지만 여기는 지금 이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지금, 어, 분양이 끝났고요. 지금 나머지 잔여 세대, 어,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인천 역세권에, 어, 넓은 쓰리룸 찾고 싶으시면 오늘의 현장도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. 주변에 초중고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다 도보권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도, 어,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현관으로 다시 가셔서, 어, 내부 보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실입니다. 전실 공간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데, 자, 좌측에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, 우측에 키 큰 장으로 세 칸 신발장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중간에 전실 거울까지 또 하나 넣어드렸고요. 네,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고, 자, 흑경으로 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부 들어갔고요. 바로 이제 주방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꺾여서 들어가고, 자, 넓은 주방 우측에 또 거실 나오는 구조입니다. 자, 여기 삼십 평대고요, 여러분. 이억대 분양하고 있는 그런 신축 현장입니다. 거실부터 보겠습니다. 아, 바닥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. 천장에 보시면은 예쁘게 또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소파 자리 사 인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고요. 아트홀 자리도 꽤, 어, 폭이 넓네요. 뭐 요새 구십오 인치 티비 많이 나오죠? 대형 티비 다 들어갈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. 자, 이쪽에는 각종 컨트롤 장치 마련되어 있고요. 또 예쁘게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. 저 소파 자리는 wainscoting 재질로 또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뭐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, 자, 소파 자리, 아트월 자리, 어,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. 거의 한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는 구조입니다. 창가 자리 이중창 설계되어 있고요. 아쉽지만은 높은 건물이 보이긴 합니다. 하지만, 어, 여러 주변 건물들이 동간거리가 꽤 넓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답답하지는, 음, 않으실 것 같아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맞은편에 대면형 주방입니다. 주방도 예쁘게 인테리어 마감 잘 되어 있는데, 주방 바닥은 타일 마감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두 대 자리 또 이렇게 공간 마련되어 있고, 어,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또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아일랜드 식탁 하나 이렇게 크게 준비되어 있는데 무릎 자리도 별도로, 어, 되어 있어서 앉아서 편하게 식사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자리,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고 예쁘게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서 화사한 그런 주방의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상부장, 하부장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넉넉하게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 또 물때가 덜 새는 어, 무광으로 해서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집은 파세코 브랜드의 하이라이트 인덕션 겸용으로 들어가 있고요. 후드까지 위에 보시면 잘 들어가 있죠. 자, 메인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 공간 좀 자투리 공간이네요. 이렇게 수납장 짜셔서 어, 여러 가지 장식품이라든지 고고 그런 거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안방입니다. 안방에, 안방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퀸사이즈 침대 무난하게 들어갑니다. 이쪽 공간 많이 남아있죠. 화장대나 아니면 이쪽 공간 또 수납장 짜셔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또 들어가 있습니다. 또 환기창 이렇게 커다랗게 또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벽지가 좀 특이한데 지금 제가 만져보니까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. 되게 비싼 음, 그런 벽지인 것 같습니다. 고급스럽게 안방을 또 분위기를 또 연출을 해 주셨네요. 자, 안방 부부욕실입니다. 공간 잘 나와 있고요. 어, 세면대, 양변기, 수납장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수전까지 들어가 있고, 이 정도면은 네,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실 것 같아요. 자, 바로 옆에 메인 욕실도 보도록 할까요? 메인 욕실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안쪽으로 쭉 들어가는 구조고요. 공간도 널찍하게 잘 빠져나와 있습니다. 어, 욕실 생활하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. 안쪽에 샤워 공간 별도로 빠져 있고 유리 파티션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 그리고 골드 프레임으로 해바라기 수전부터 코너 선반까지 꼼꼼하게 또 넣어 주셨습니다. 자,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서요. 중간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녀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죠? 또 침대 들어가고요. 이쪽에 책상 하나 정도 배치하면 딱 안성맞춤일 것 같고요. 자, 이 방에 베란다가 있습니다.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고 수전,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워시타워 배치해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실외기가 또 자리 잡혀 있네요. 자, 바로 옆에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사이즈 괜찮고요. 약간 직사각형 형태로 안쪽까지 쭉 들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이쪽 벽에는 어, 붙박이장 놓으셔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고, 아니면 다용도실로 어, 활용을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집은 베란다가 총 두 개네요. 아, 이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. 안쪽 공간도 넉넉하게 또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잔진들 보관도 괜찮게 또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였습니다. 위치가 정말 메리트가 있었죠. 어, 간석 오거리역 도보로 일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초역세권 현장이었고요. 자, 분양가 여러분, 어, 이억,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, 음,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자, 입주금은 여러분 삼천만 원 정도 준비를 하시면, 음, 이렇게 넓은 방 세 개짜리 신축을 분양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. 자, 나머지 문의사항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는 다음 장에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